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연구하고 또 쉽게 알려드리는 여러분의 건강 친구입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겨울에 굴 먹고 식중독 와서 일주일 동안 꼼짝도 못했다. 갑자기 배가 뒤틀리듯 아프고 화장실만 계속 왔다 갔다 한다. 겨울만 되면 이상하게 설사와 구토 증상이 심해진다. 또는 누가 노로바이러스 걸렸는데 가족 전체가 다 퍼졌다더라. 이런 경험이나 이야기는 생각보다 주변에서 흔하게 들을 수 있는데요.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이런 증상을 그냥 배탈인가 보다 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요즘 같은 계절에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령에서 특히 위험한 노로바이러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기가 딱 노로바이러스가 가장 강해지는 때라서 오늘 내용은 반드시 들으셔야 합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노로바이러스를 예방하고 증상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노로바이러스는요, 사실 1960년대 후반 처음 발견되었는데요. 당시 미국의 한 학교에서 원인 불명의 집단 설사가 발생했고 연구자들이 그 원인을 밝혀낸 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노로바이러스입니다. 옛날부터 사람들은 겨울철 설사병이라고 부르거나 찬 음식 먹고 탈났다고 생각했는데요. 전통적으로는 음식이 상하거나 몸이 찼다고 여기기 쉬웠죠. 하지만 현대의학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탈이 아니라 아주 강한 전염력을 가진 바이러스라는 게 밝혀졌어요. 특히 노인은 요양원이나 병원 등 다른 사람들과 밀접한 환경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감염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또 이미 혈압, 당뇨, 심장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노로 바이러스로 인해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이 나타나면 훨씬 위험해질 수 있어요. 또 연구에 따르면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서는 노로 바이러스는 10개의 소량의 바이러스만 입에 들어가도 감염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즉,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양만으로도 감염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노로바이러스는 어디서 감염되는 걸까요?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오염된 음식물이에요. 특히 날로 먹는 해산물, 그 중에서도 굴이 가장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부산대학교 연구팀은 겨울철에 채취한 굴 100개 중 12개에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러니까 굴을 생식할 때는 반드시 믿을 수 있는 곳인지 또 충분히 익혀 먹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사람 간 전염인데요. 노로바이러스는 전파력이 정말 강해요. 서울대학교 예방의학팀의 연구에서는 한 사람이 감염되면 평균적으로 2명에서 4명에게 추가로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어요.
특히 같은 집에서 생활하거나 실내 공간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 빠르게 확산됩니다. 세 번째는 오염된 물체나 환경이에요. 계단 손잡이, 테이블, 문 손잡이 같은 곳에서도 최대 2주 이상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 씻기, 소독, 위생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이제 증상을 알아볼까요? 가장 흔한 증상은 급성설사입니다. 아주 갑작스럽게 시작되죠. 정신없이 화장실을 찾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는 구토입니다. 노로바이러스와 식중독이 헷갈릴 정도로 증상이 강한데요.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자료에 따르면 감염자의 약 70% 이상이 구토를 경험한다고 해요. 세 번째는 복통입니다. 배가 뒤틀리는 듯한 통증이 느껴지거나 명치나 아랫배가 욱신거리기도 해요. 네 번째는 탈수인데요. 노인분들은 2단계가 특히 위험해요. 삼성서울병원 연구에 따르면 노로바이러스로 인한 탈수는 노인 환자의 입원율을 3배 이상 증가시키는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열이나 두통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단순한 배탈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노로바이러스와 식중독이 같은가요? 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차이는 원인입니다. 식중독은 세균이나 독소가 원인일 수 있지만 노로바이러스는 이름 그대로 바이러스가 원인이에요. 연세대학교 논문에서도 노로바이러스가 겨울철 식중독 환자의 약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두 번째 차이는 전염성입니다. 세균 식중독은 전염되지 않지만 노로바이러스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빠르게 퍼질 수 있어요. 세 번째 차이는 지속기간인데요. 식중독은 대부분 하루 이틀이면 좋아지는 반면 노로바이러스는 평균 3일에서 5일, 길면 일주일까지 증상이 지속될 수 있어요. 노로바이러스가 의심될 때 어떻게 검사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이 검사가 간단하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연구에 따르면 세브란스 병원 감염내과 자료에서는 노로바이러스 검사가 대변 검체 검사, 그러니까 변 검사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특별한 촬영이나 복잡한 기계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검사 방법을 크게 나눠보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신속 항원 검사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말 그대로 결과를 빠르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서울대학교 병원 소아감염 연구팀에 따르면 이 검사 방식은 평균 15분에서 30분이면 결과가 나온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단점도 있어요. 검사를 할 때 바이러스 농도가 너무 낮으면 음성으로 나올 수 있는데 이걸 위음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증상은 있는데 검사에서 음성으로 나오면 다시 검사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는 유전자 검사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매우 정확하고 한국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정확도가 95% 이상으로 보고됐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고 비용이 더 높을 수 있어요. 그래도 증상이 심하거나 고령이거나 탈수가 의심될 때는 이 검사가 훨씬 정확해서 많이 사용됩니다. 정리하자면요. 의심된다면 무조건 검사를 피하지 말아야 하고 증상이 심하거나 나이가 많다면 더 정확한 유전자 검사까지 고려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 부분 기억해 주세요. 혹시 지금까지 내용 괜찮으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아니, 왜 노로바이러스는 겨울만 되면 이렇게 기승을 부릴까요? 물론 식중독이라고 하면 여름에 많이 생기는 줄 알잖아요. 그런데 노로바이러스는 반대예요. 겨울철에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이러스의 생존 환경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실험 결과 노로바이러스는 기온이 낮을수록 생존 기간이 길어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섭씨 4도 환경에서는 최대 2주 이상 살아남을 수 있다고 밝혀졌는데요. 정말 끈질기죠? 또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노로바이러스는 알코올 소독제에 강합니다. 보통 겨울철에는 손 씻기보다 손 소독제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세균바이러스학회 발표에 따르면 알코올 소독으로는 완전 제거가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할까요? 비누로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 씻기가 훨씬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겨울철 식습관과 관련이 있어요. 날로 먹는 굴, 해산물, 회 같은 음식이 겨울철에 더 많이 소비되는데요. 부산대학교 식품안전연구팀에서 조사한 결과 겨울철 굴에서 노로바이러스 검출률이 12%였다고 밝혔습니다. 즉 10개 중 1개 정도는 바이러스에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모든 해산물이 위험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충분히 익히지 않으면 위험이 커진다는 의미예요. 세 번째 이유는 면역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들고 햇빛을 덜 쬐게 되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이 약해지게 되는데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일수록 노로바이러스 증상이 더 길고 심하게 나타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탈수 위험이 높은데요. 노로바이러스 감염자의 약 20%는 병원 치료가 필요하다고 보고됐습니다. 이쯤에서 잠깐 질문 드릴게요. 지금 듣고 보니까 생각보다 심각하죠? 그래서 오늘 내용은 반드시 주변 분들께 알려줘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노로바이러스 백신이 있나요? 치료약은 있나요? 과연 있을까요? 좀 놀라실 수 있어요.
현재 노로바이러스는 공식적으로 승인된 백신이 없습니다. 한국질병관리청 자료에서도 노로바이러스는 변이가 빨라 백신 개발이 쉽지 않다고 밝히고 있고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 역시 논문에서 바이러스의 형태가 자주 바뀌기 때문에 매년 새로운 변종이 등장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말 놀랍죠? 그래서 독감이나 코로나처럼 맞을 수 있는 예방주사가 아직 없어요. 그렇다면 치료약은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노로바이러스는 약으로 바이러스를 죽이는 방식이 아니라 증상을 줄여주는 방식으로 치료합니다. 치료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수분 보충 치료인데요. 고려대학교 병원 감염내과에서는 노로바이러스 환자의 가장 흔한 합병증이 탈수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치료는 수분 공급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령층의 경우 탈수가 빠르게 진행되면 심장과 신장 기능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소변이 줄거나 입이 마르고 어지럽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증상 조절 치료입니다. 구토가 심하면 항구토제를, 설사가 심하면 탈수 방지용 전해질 보충제를 투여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지사제 같은 설사 멈추는 약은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연세대학교 감염내과 연구팀에 따르면 지사제를 복용하면 바이러스가 장 안에서 더 오래 머물며 회복이 늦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몸이 바이러스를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억지로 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리하면요, 노로바이러스는 백신 없음, 바이러스를 죽이는 치료약 없음. 가장 중요한 건 수분과 전해질 보충, 독단적인 약 복용 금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예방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백신이 없는 바이러스일수록 예방이 치료입니다. 예방 방법도 크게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손 씻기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 실험에서는 노로바이러스는 알코올 손 소독제만 사용했을 때 생존율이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즉, 손 소독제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노로바이러스는 비누와 흐르는 물을 이용해 30초 이상 문질러 씻어내야 제거됩니다. 두 번째는 음식 익히기입니다. 부산대학교 식품안전센터에서 해산물을 조사한 결과 굴에서는 약 12%의 확률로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되었다고 발표했어요. 특히 날로 먹는 굴, 초밥, 해산물은 위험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해산물은 반드시 속까지 뜨겁게 익혀서 드셔야 해요. 세 번째는 개인 위생과 생활 환경 관리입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옷, 타올, 침구에 묻어도 장기간 생존할 수 있는데요. 세브란스 병원 연구에서는 차가운 환경에서는 2주 이상 생존 가능하다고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 누군가 감염됐다면 수건 공유 금지, 문 손잡이, 변기 손잡이 소독, 감염자와 식기 분리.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네 번째는 집단 감염 대비입니다. 특히 요양원, 병원, 단체 급식 환경에 계신 분들은 접촉 감염 위험이 더 높습니다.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 데이터에서는 단체 생활시설의 노로바이러스 감염률이 가정 대비 3배 이상 높다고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으면 외출이나 모임 참석을 피하고 증상 후 최소 48시간 동안은 사람과 가까운 접촉을 피해야 합니다. 예방 방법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하지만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도움되신다면 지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예방법 정리해볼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손 씻기입니다. 비누로 30초 이상. 잊지 마세요. 알코올 소독만으로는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는다는 연구도 있어요. 두 번째, 음식 익혀 먹기입니다. 특히 굴은 속까지 익도록 조리해야 해요. 세 번째, 개인용 수건 사용입니다. 네 번째, 증상 있을 땐 요리 금지. 다섯 번째, 수분과 전해질 보충. 생강차나 보리차도 좋지만 탈수가 시작됐다면 전해질 음료가 큰 도움이 됩니다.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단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노로바이러스는 겨울철 고령층에게 특히 위험하다. 두 번째, 백신과 특별한 치료제는 없지만 증상 관리를 통해 충분히 회복 가능하다. 세 번째, 예방이 곧 최고의 치료이며 손 씻기, 음식 익히기, 생활 위생 관리가 핵심이다. 오늘 영상 정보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고 빠르게 퍼지고 또 나이가 들수록 위험할 수 있는 바이러스라는 사실. 노로바이러스 무섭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또 빠르게 대응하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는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앞으로도 제가 함께 지켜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